요즘 전세 계약 준비하시는 분들, 이 이야기 모르고 계시면 계약서에서 한번 막힐 수 있습니다. 전세 보증금, 그동안은 집주인에게 바로 보내는 게 당연했죠. 그런데 요즘은 이 돈의 흐름 자체를 다시 보자는 논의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런 얘기가 나왔을까요? 전세 사기, 깡통 전세, 보증금 미반환. 사고가 터지고 나서야 움직이는 구조가 더는 버티기 어렵다는 판단이 쌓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살펴보고 있는 방향은 이렇습니다. 보증금을 처음부터 집주인 손에만 맡기는 방식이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든 관리 장치를 더 붙일 수 있는지를 검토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일부 또는 전부를 공공 성격의 기관이 맡아 관리하는 구조가 가능한지 같은 방향입니다. 아직 확정된 제도는 아닙니다. 모든 전세에 적용되는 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논의가 시작됐다는 사실 자체가 전세 계약의 기준이 바뀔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걸 놓치면 앞으로 계약 조건을 이해하는 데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은행 대출, 보증 구조, 계약서 해석까지 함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자극적인 말은 빼고 확정된 것과 검토 중인 것을 분명히 나눠서 전세 계약 전에 꼭 체크해야 할 포인트만 정리해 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댓글 한 줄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있어야 이 영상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보여집니다. 잘 봤습니다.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제도 및 정책은 개인 상황과 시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정확한 내용은 관련 기관이나 전문가와 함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왜 이런 변화가 논의되고 있는지 그 배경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전세 계약 이야기만 나오면 어르신들 목소리가 갑자기 작아지실 때가 있습니다. 괜히 불안한데 어디서부터 확인해야 할지 막막해서요. 그리고 그 불안은 대부분 같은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이사 날짜는 다가오는데 보증금이 제때 안 나올까 봐 밤잠을 설친다든지 집주인 연락이 뜸해지는 것만 봐도 마음이 철렁 내려앉는다든지 이런 걱정이 쌓이다 보면 결국 계약 자체가 공포가 되어 버립니다. 지금까지 전세 제도는 구조적으로 세입자가 먼저 돈을 내고 문제가 생기면 그때부터 해결이 시작되는 방식이었습니다. 보증보험이 있다 해도 절차가 길어질 수 있고 그 사이에 세입자는 움직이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검토 중인 방향은 한 가지로 모입니다. 보증금이 처음부터 집주인 손에 들어가는 구조를 그대로 두지 말고 일부 또는 전부를 공공성격의 기관에 맡겨 관리하는 방식이 가능한지 살펴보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제도가 이미 전면 시행된 확정 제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금은 검토와 조율 단계라서 적용 대상과 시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변화가 예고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전세는 계약서 한 장만 잘 쓰면 되는 문제가 아니라 돈의 이동 경로를 확인해야 하는 문제로 바뀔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한 내용이 불안만 키우지 않도록 공식 문의처도 같이 안내해 드립니다. 정책 방향과 제도 진행 상황은 국토교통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전세 보증과 관련한 상품과 절차는 주택도시보증공사 안내를 참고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국토교통부 고객센터는 1599-1이고 주택도시보증공사 콜센터는 1566-9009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안전한 주거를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요즘 전세에서는 이런 확인이 더 중요해졌는지 정리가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전세 계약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확인하셔야만 진정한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점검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준비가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식탁에서 일어나는 작은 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이야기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보증금을 누구 손에 쥐게 하느냐가 이제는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검토 중인 전세 신탁 논의를 보면 보증금을 집주인 계좌로 바로 보내지 않고 공공성격의 기관의 일부 또는 전부를 예치하는 방식이 포함될 수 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만 아직 확정 전 단계일 수 있다는 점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국내 전세 사기 관련 분석들을 보면 보증금이 집주인 자금 흐름에 섞이면서 위험이 커졌다는 지적이 반복돼 왔습니다. 특히 한국부동산원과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발표한 자료들을 보면 집주인이 보증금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거나 대출 상환에 쓰면서 세입자 보증금 반환이 어려워진 사례가 계속 늘어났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전관리 방식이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일 수 있다는 평가가 함께 제시되어 왔죠. 채널에 자주 문의해 주시는 김씨 어르신 같은 경우를 예로 들면 전세 계약 당시에는 문제가 없어 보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집주인 대출 상황이 바뀌고 나서 불안이 커지는 흐름을 걱정하십니다.
계약할 때는 집주인이 성실해 보였고 건물도 괜찮아 보였는데 1년쯤 지나니까 집주인 연락이 뜸해지고 관리비 처리도 늦어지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고 하세요. 이런 상황에서는 보증금이 어디에 어떻게 보관되는지에 따라 체감 안전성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계약 전 보증금 지급 방식과 관리 주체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제도 도입 여부와 무관하게 지금도 보증금 반환 조건과 절차를 계약서에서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보증금이 집주인 개인 계좌로 들어가는지 아니면 임대보증금 전용 계좌 같은 별도 장치가 있는지부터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이 제도가 모든 전세 계약에 곧바로 적용된다고 단정하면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적용 대상이 제한될 가능성이 있어 확인이 필요하죠. 보증금을 보낼 때 어디 계좌로 들어가는지까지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증보험이 있어도 기다림이 길어질 수 있다는 점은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기존 보증보험은 사고가 난 뒤 보증기관이 개입하는 구조라서 반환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거든요. 보증사고 신고부터 심사, 지급까지 보통 몇 주에서 몇 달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이 반복적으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보증사고 이후 절차가 길어지면서 세입자 불안이 커진다는 지적이 이어져 왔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관련 자료를 보면 보증금 반환 사고가 접수되고 나서 실제로 돈이 나올 때까지 평균적으로 한 달 이상 소요되는 경우가 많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사전 예치 방식이 검토되는 흐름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지인 박씨 어르신을 예시로 들면 보증보험이 있다고 해서 안심했는데도 막상 문제가 생기면 그때부터 기다려야 한다는 점이 불안하다고 하십니다. 특히 이사 날짜는 정해져 있는데 보증금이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태로 기다리는 게 가장 힘들다고 하세요. 이런 심리는 실제 계약 판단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 집 계약도 해야 하고 이사 비용도 준비해야 하는데 보증금이 묶여 있으면 모든 계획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보증보험이 있더라도 사고 시 반환까지 어떤 절차가 필요한지 미리 확인해 보세요. 서류, 기간, 조건이 다를 수 있습니다. 보증보험 상품마다 보장 범위도 다르고 사고 인정 기준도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계약할 때 꼼꼼히 읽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새 제도가 생기면 모든 문제가 즉시 해결된다고 생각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도가 병행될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보증보험이 있는데도 마음이 놓이지 않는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정부에게 낸다는 표현은 오해를 부를 수 있습니다. 검토되는 방식은 정부가 개인 돈을 직접 받는다는 의미라기보다 공공 성격의 기관이 예치하고 관리하는 구조에 가깝습니다. 표현이 과장되면 불안이 커질 수 있어요. 실제로는 주택도시보증공사 같은 공공기관이나 신탁회사가 관리하는 구조로 논의되고 있는데 이게 정부 계좌로 간다는 식으로 과장되면 제도 자체에 대한 오해가 생깁니다. 정책 커뮤니케이션에서 자극적인 문구가 퍼질수록 실제 제도의 핵심이 왜곡되는 경우가 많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나 단톡방에서 정보가 빠르게 퍼지면서 원래 내용과 다르게 전달되는 경우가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채널 문의 중에도 이제 무조건 정부 계좌로 보내야 하냐는 질문이 자주 나옵니다. 이 질문 자체가 지금 정보가 얼마나 혼란스럽게 전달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어떤 분은 세금처럼 정부가 가져가는 거냐고 물어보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정부가 파산하면 어떻게 되냐고 걱정하시기도 합니다. 뉴스 제목보다 적용 대상과 시행 시점, 예치 주체를 공식 자료로 확인해 보세요. 국토교통부 홈페이지나 주택도시보증공사 공지사항을 직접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확정 전 단계에서 단정적으로 행동하면 계약 판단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제목만 보고 이미 시행된 줄 오해하신 적 있으신가요? 은행 업무 변화는 가능성은 있지만 확정은 아닐 수 있습니다. 신탁 구조가 도입되면 은행이 심사 과정에서 반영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다만 아직 공식 확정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전세 대출을 받을 때 은행이 보증금 관리 방식을 확인하거나 추가 서류를 요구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택금융 관련 제도 변화가 있을 때 대출 서류나 심사가 바뀐 사례가 과거에 존재해 왔습니다. 예를 들어 임대차 3법이 시행될 때도 은행들이 대출 심사 기준을 조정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번도 영향이 있을 수 있죠. 사촌 형님의 지인이신 이씨 어르신을 예시로 들면 대출 상담을 받으러 갔다가 서류가 더 필요할 수 있다는 말을 들을까봐 겁이 난다고 하십니다. 특히 요즘은 나이가 드신 분들은 서류 준비 자체가 부담스럽다고 하세요. 인터넷 발급도 어렵고 은행 창구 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서류가 자꾸 늘어나면 어떻게 하나 걱정이 크십니다. 이런 불안은 준비를 늦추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전세대출 계획이 있다면 은행 상담에서 최근 주거 정책 변화로 준비할 서류가 달라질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미리 물어보면 당황하지 않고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은행 업무가 무조건 바뀐다라고 단정하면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변화 가능성 수준으로 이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대출 상담 전에 미리 체크하고 싶은 서류가 있으신가요? 적용 대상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논의 흐름상 민간 임대 사업자 중심으로 우선 검토될 가능성이 언급됩니다. 전면 확대는 확정이 아닐 수 있습니다. 민간 임대사업자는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된 임대인을 말하는데 일반 개인 집주인과는 구분됩니다. 정책은 보통 시범 적용 이후 확대 여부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도 단계적으로 갈 수 있죠. 처음에는 일정 규모 이상의 민간 임대 사업자를 대상으로 시작하고 효과를 보면서 점차 확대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채널에 문의 주시는 최 씨 어르신은 나는 일반 집주인인데 해당이 되나가 가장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이 질문이 바로 핵심입니다. 적용 범위를 모르면 판단이 어려워집니다. 본인 계약이 새 제도 적용 대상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상태로 계약하면 나중에 기대했던 보호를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내 계약이 민간임 대사업자 계약인지 일반 임대차인지부터 확인해 보세요. 계약서에 임대사업자 등록번호가 있는지 집주인이 사업자로 등록되어 있는지 물어보시면 됩니다. 대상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제도 혜택을 기대하면 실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계약은 민간임대사업자 계약인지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결국 계약의 안전은 확인하는 사람에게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제도가 바뀌든 안 바뀌든 정보 격차가 커지면 아는 사람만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같은 건물, 같은 조건으로 계약해도 꼼꼼히 확인한 사람과 그냥 믿고 계약한 사람의 결과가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전세 피해 분석에서 반복되는 포인트는 계약 당시 핵심 확인 항목을 놓쳤다는 점이 자주 언급됩니다. 국토교통부와 법률구조공단 자료를 보면 전세 분쟁 사례 중 상당수가 계약 당시 등기부등본 확인, 선순위 권리 확인, 특약 조항 검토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발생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자주 상담 주시는 정씨 어르신은 그때 한 번만 더 물어볼 거를 가장 후회하십니다. 이 말이 전세에서 가장 위험한 지점일 수 있습니다. 계약 당시에는 집주인이 답답해할까봐, 중개사가 귀찮아할까봐 물어보지 못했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보증금 지급 경로, 보증보험 여부, 반환 조건, 특약 문구를 한 번만 더 확인해 보세요. 불안해도 확인을 미루면 나중에 더 크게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물어보는 게 불편할 수 있지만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은 계약할 때 꼭 확인하는 항목이 있으신가요? 이런 변화 속에서 세입자가 실제로 준비하면 좋은 점검표를 이제부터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적용 시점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정책은 시행령 개정과 세부 설계 과정에서 일정이 바뀔 수 있거든요. 정부가 발표한 일정이라 해도 입법 과정이나 세부 규정 마련 단계에서 조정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세 관련 제도는 임대인, 세입자, 금융기관 등 여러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서 조율 과정이 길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곧바로 바뀐다는 말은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정책 발표와 실제 시행 사이에는 보통 몇 달에서 1년 이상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사이에 계약을 해야 하는 분들은 어떤 기준을 적용받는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공식 발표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세요. 국토교통부 홈페이지 공지사항이나 보도자료를 주기적으로 확인하시면 가장 정확한 일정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정책 일정 어디서 확인하고 계신가요? 적용 대상은 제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민간 임대 사업자 중심 우선 적용 논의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된 임대인이 소유한 주택부터 우선 적용하고 일반 개인 간 전세 계약은 나중에 확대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 계약이 해당된다고 단정하면 위험합니다. 본인이 계약하려는 집이 적용 대상인지 아닌지 모르면 제도가 시행되어도 보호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반 집주인과 계약하는 경우라면 당분간은 기존 방식 그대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임대인이 민간임 대사업자인지부터 확인해 보세요. 계약 전에 집주인에게 사업자 등록 여부를 물어보거나 중개사에게 확인해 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계약 상대는 어떤 유형인지 알고 계신가요? 보증금 예치가 전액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일부 예치, 일부는 기존 방식 병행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증금 중 일정 비율만 공공기관에 예치하고 나머지는 집주인에게 지급하는 방식으로 설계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일정 금액 이상만 예치 대상으로 하고 그 이하는 기존 방식 그대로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예치되는 금액과 보호되는 금액이 같다고 착각하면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보증금 전액이 예치된다고 해도 실제 보호받는 금액은 보증보험 한도나 우선 변제권 범위 안에서 정해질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모르면 나중에 기대했던 것보다 적게 받을 수 있습니다.
보증 대상 금액, 예치 금액이 각각 얼마인지 확인해 보세요. 계약서나 보증보험 상품 설명서에 이 내용이 명시되어 있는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전세금 중 실제로 보호받는 금액을 알고 계신가요? 계약서 특약 한 줄이 안전을 바꿀 수 있습니다. 특약 문구는 분쟁 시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표준 계약서에 없는 내용이라도 특약으로 합의하면 법적 효력이 생깁니다. 반대로 특약에 명시하지 않으면 나중에 주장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약이 애매하면 나중에 해석이 갈릴 수 있어요. 보증금 반환 시점을 명확하게 날짜로 적지 않고 이사 후라고만 쓰면 이사 후가 정확히 언제인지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환 방식도 계좌 이체인지 현금인지 어느 은행 계좌로 보낼 건지까지 적어두는 게 좋습니다. 보증금 반환 시점, 반환 방식, 분쟁 시 절차를 문장으로 남기는지 확인해 보세요. 특약란이 비어 있거나 애매한 표현만 있다면 중개사에게 구체적으로 적어달라고 요청하세요. 특약란 끝까지 읽고 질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등기부등본과 선순위 권리는 기본입니다. 정책이 바뀌어도 기본 확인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새로운 제도가 생긴다고 해서 등기부등본 확인을 안 해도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제도 변화기에는 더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기본 확인을 건너뛰면 제도 변화가 있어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예치 제도가 도입되더라도 선순위 권리가 많으면 보증금을 제대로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근저당이 보증금보다 크게 설정되어 있다면 아무리 새 제도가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등기부등본, 선순위 권리, 근저당 여부를 확인해 보세요. 등기부등본은 인터넷 등기소에서 직접 발급받으실 수 있고 어려우시면 중개사에게 떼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등기부등본을 직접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출이 있다면 은행 상담은 더 빨라야 할 수 있습니다. 심사 기준이나 서류가 달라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전세 대출을 받으시려면 은행마다 요구하는 서류나 조건이 다를 수 있는데 정책 변화기에는 이게 더 자주 바뀔 수 있습니다. 변화가 생기면 준비가 늦은 쪽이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 제도가 시행되면서 대출 한도가 줄어든다거나 금리 조건이 바뀐다거나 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미리 준비한 사람은 기존 조건으로 받을 수 있지만 늦게 준비한 사람은 바뀐 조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은행의 최근 주거 정책 변화로 절차 변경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대출 상담 전화할 때 이 질문 하나만 추가하셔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대출 상담, 계약 전후 중 언제 하시는 편이신가요? 불안할수록 공식 창구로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제목과 소문은 빠르지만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기사 제목이나 커뮤니티 글은 클릭을 유도하려고 자극적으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내용과 다를 수 있습니다. 비공식 정보만 믿으면 오해할 수 있어요. 이웃이나 지인이 전해주는 정보도 중간에 왜곡될 수 있습니다. 전해 듣는 과정에서 내용이 바뀌거나 과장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결정을 하실 때는 반드시 공식 자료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국토교통부 1599-1, 주택도시보증공사 1566-9009 같은 공식 문의처를 활용해 보세요. 전화 연결이 잘 안되면 홈페이지 게시판에 질문을 남기셔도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궁금할 때 전화 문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결정은 확인한 뒤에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정책이 확정 전 단계라면 더더욱 체크가 필요합니다. 급하게 계약하느라 확인을 못 하시는 것보다 며칠 늦더라도 제대로 확인하고 계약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서두르다 보면 확인을 놓칠 수 있습니다. 집주인이나 중개사가 빨리 결정하라고 재촉할 수 있지만 여러분 보증금입니다. 몇 천만 원, 몇억 원이 걸린 문제인데 하루 이틀 더 생각한다고 문제될 건 없습니다. 계약 전 오늘 정리한 체크포인트를 종이에 적어서 하나씩 확인해 보세요. 보증금 지급 방식, 예치 여부, 적용 대상, 등기부등본, 보증보험, 특약 조항, 이 6가지만이라도 확인하고 계약하시면 큰 위험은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계약 전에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시는 편이신가요? 이제 오늘 내용의 결론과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솔직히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전세라는 게 원래 그래왔고 다들 그렇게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변화의 신호가 나올 때는 헷갈리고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전해드린 내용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전세가 갑자기 위험해졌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전세를 바라보는 기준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집이 어디에 있느냐, 집값이 얼마냐, 집주인이 누구냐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이제는 여기에 한 가지가 더해질 수 있습니다. 보증금이 어디에 있고 누가 관리하느냐입니다. 이 변화는 아직 확정된 결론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적용 대상도 시점도 방식도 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아무 일도 없을 것처럼 넘기기에는 이미 너무 많은 사례와 논의가 쌓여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모든 걸 완벽하게 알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확인하지 않은 상태로 계약하지는 말자는 겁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만 제안드립니다. 지금 살고 계시거나 앞으로 계약을 앞두고 있다면 보증금이 어디로 들어가고 문제가 생기면 어떤 절차로 돌아오는지 한 번만 더 확인해 보세요. 이 한 번의 확인이 몇 달의 불안과 후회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앞으로도 소문보다 공식 자료를, 자극적인 말보다 확인 가능한 정보를 기준으로 어르신들께 필요한 내용을 차분히 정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세 계약서에서 많은 분들이 그냥 넘기는 문장들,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는 표현들을 유형별로 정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불안하셨다면 다음 영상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불안하셨는지, 조금 정리되셨는지, 아니면 아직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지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